치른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고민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뭐야?
말투가 왜 우리가 무슨 때령?
아, 약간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말투가 너무 귀여워요.
나 좀 궁금한 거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캐스팅 되고 나서 이제 그 명하가 저라는 걸 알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인스타 봤다 했잖아요.
그쵸.
어땠어요?
아, 전 처음에 명하 형이 먼저 스토리를 읽었어, 내 거를.
음.
그래서 어? 이 형, 어?
아,
어? 이 형이 내 스토리를 왜 읽지? 했지. 근데 어?
여기서부터 시작인가요?
뭐지? 그래서 봤는데 어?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명하 형이라는 걸 듣고 뭔가 이렇게 상상, 이제 자기 전에 상상을 하는 거죠. 이제 이제 이 명하 형 생각하면서 어떨까?
자기 전에?
아,
어, 막 떨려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저는 그랬어요. 너무 떨리고 긴장되기도 하고
그랬군요.
진짜 설렜어요. 설렜어요, 엄청.
명하는? 명하는 언제부터 여운이를 좋아했나요?
나?
스토리 볼 때부터?
주한이 아니면 여운이?
둘 다 해줘.
오, 뭐야.
아.
아, 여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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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운이.
여운이로 하죠. 여운이로 하죠. 예.
여운이를 이제 좋아한 거는 그거죠. 이제 그 작품 내용을 물어보는 거지. 어, 처음에는 일단 그 소설을 읽었을 때 이제 마음이 많이 갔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제 선배가 이제 그 소설을 이렇게 쓰면서 제가 읽- 읽었을 때 여운이랑 되게 비슷한 부분들이 많으니까 되게 많이 동질감도 많이 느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최애 캐릭터가 됐을 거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뭔가 너한테 애정을 좀 가지고 있다가 게임에 이제 들어가서부터 너한테 뭔가 서서히 스며들게 된 거지.
아,
음, 스며들었다.
뭔가 그렇게 하면서 어,
서스.
맞아, 맞아.
어 약간 이제 그러면서 뭔가 큰 계기는 그 저희가 이제 선유도에서 데이트할 때 이제 햇살이 이렇게 비치는 그 여운, 여운, 여운이의 그 얼굴과 이런 대사랑 이런 모습을 보면서 뭔가 마음에 좀 뭔가 꿈틀꿈틀 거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서스?
그 지금 그래서 지금도 꿈틀꿈틀거려.
지금은 거의 한 삼 년 된 연인. 그러면은 너는 언제부터 날 좋아한 걸까?
그 확 바뀐 것보다는 제가 처음에 이제 저는 초반부에 보시면 정말 힘들고 옥상에서도 약간 나쁜 생각도 할 수도 있, 있는 장면이 나왔잖아요. 그때 저한테 처음으로 누군가가 다가와 준 게 명하 형이었어요.
음.
그때부터 솔직히 서서히 마음이 열렸다 생각하고, 근데 그 육상 경기 씬 때 완전히 열려서 형한테 이제 직진이 된 거죠. 바로 스트레이트, 바로 그냥 마음의 문을 열다가 육상 경기 때 완전히 열었다고 생각할 수 있죠.
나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그럼 여운이가 명하 말고 주한이가 태빈이는 언제부터 좋아졌어요?
네. 주한이랑 태빈이 선배님은요, 처음 봤을 때, 봤을 때부터 먼저 다가가지고, 아, 좋아한다보다는 처음엔 존경했죠. 너무. 아무래도 선배님이 이제 경력도 저보다 있으시고 작품을 하면서 친해질수록 이제 사람으로서 좋아졌죠.
선배님.
촬영 들어가서 엄청 잘 챙겨줬어요. <clears throat> 막 저한테 막 책 선물해주고 막 거기에 편지 써주시고 이러면 안 좋아하겠냐고. 누구나 좋아하죠? 좋아할 수밖에 없죠. 됐나요?
응, 만족해.
이게 떨어졌는데 밤이 된 것도 너무 좋아.
명우 형이 이쁘게 당겨줘가지고 이쁘게 넘어질 수 있었습니다.
음, 너가 이쁘게 넘어진 거지. 진짜 세계개변 장면 존이야.
맞아, 너무 이뻤어. 형, 아니야.
민초 반민초.
완전 반민초.
저랑 같네요.
전 완전 민초.
완전 민초.
어, 뭐야?